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오늘 나 왜 사플이 안 될까? 잘 안 들리지 왜 이렇게? Hi hi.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오른쪽 이 층 디바. 위도우 케어줘, 위도우 케어 중. 황 빠지고. 힐 밴 빠졌어요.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어, 나 케어 가능? 아나 케어 가능? 아나 케어 가능? 나이스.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오른쪽 이 층 디바 형. 조심해, 거기. 어! 와씨, 정면 애쉬. 우리 하나 없어요. 좀 살이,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어, 애쉬 헤드 두 방 맞았다. 좀 빼면서, 야타 원일, 야타 원일. 아나 왔어요, 아나 왔어요.
넌 내가 지킨다.
라인 조심, 라인 조심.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네.
힐 밴, 다 힐 밴!
좀 아플 거야.
다 힐 밴인 것 같은데? 아닌가? 나 뽕 있어, 형들.
넌 강해졌다. 돌격해! 내면의 힘을
오른쪽에 뭐 있다. 나이스, 밀었고, 나이스.
뒤는 나한테 맡겨. 치료받아.
오른쪽에 디바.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어, 이거, <laughs> 재우고 너픈데? 저 인성질 실화인가? <laughs> 참. 뭐야, 저. 왼쪽 이 층 디바요. 맥크리.
알아. 화물 후유.
밥 채울게, 밥 채울게. 밥 어딨어, 근데? 밥 채울게.
조용히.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오른쪽 디바, 위도우 물린다, 자꾸.
치유 증폭.
디바 케어, 디바 케어, 디바 케어, 디바 케어. 리퍼 형, 나 궁 있어. 가자.
넌 강해졌다. 돌격해!
나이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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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어, 석양 못 막아! 석양 못 막아! 나이스. 이 층에 맥크리 보이지? 조심, 조심.
알아. 계속 치유해줄게.
디바 형 맡아줘, 이거. 우리 그냥 밀게, 화물. 나이스. 뒤로 빼면 힐돼, 디바 형. 나이스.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뭐야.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화물 후유 중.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쟤들 망치 빠졌고 자폭 빠졌고. 와, 위도 뭐야. 석양도 빠졌고 브리궁 있겠다.
뒤는 나한테 맡겨.
라인 케어 좀. 밀자, 화물 밀자. 붙자, 화물 붙자, 붙자. 나이스.
넌 내가 지킨다.
리퍼, 아, 위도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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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궁. 와씨. 와, 나 힐 밴. 나 힐 밴, 나 힐 밴. 잠깐만, 잠깐만.
가벼운 부상이다.
와, 뭐야, 화강. 와. 화강 아다리 진짜, 와, 뽀록. 형들 조심해, 우리 하나 없어. 나 뽕 있어, 그리고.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
우리 이거 안되면 야타 초월로 버텨보자. 아나 가는 중. 위도 케어.
뒤는 나한테 맡겨.
나이스. 디바컷, 디바컷. 아. 가자, 가자, 가자. 밀자, 밀자.
넌 내가 지킨다.
라인뻥 줄게, 잠깐만. 라인뻥 드림. 나이스 초월, 나이스 초월, 나이스 초월. 밀자, 이거 밀자. 브리 보자, 브리, 브리, 브리. 화물의 브리. 나이스. 나이스. 이거 밀면 돼, 밀면 돼요. Nice. Wow, nice. 화이팅, 화이팅. 아, 저기 위도 있어요. 조심해요, 님들. 뚜꾸이 조심. 이거 이 층 좀 뻑이다가 내려가야 돼요, 우리.
이제 괜찮을 거야.
내려왔어요. 야타 내려왔어. 오, 나, 어. 뭐야, 맥크리. 나이스. 일단 위도 괜찮아. 일 대일 일 대일.
내가 지킨다.
아, 위도. 매트리스, 나이스.
필요해.
나이스. 재울게. 재웠어. 다 힐 밴.
엄살 부리지 마.
라인 힐 밴. 알갈 중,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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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돼.
살아야 돼, 라인 형. 나이스. 아, 디바 헤드 날라감. 나 뽕 있어요, 님들.
필요해.
살살 빼면서, 우리 메카 없거든요. 빼면서 해야 돼. 메카 없어, 우리.
Personne ne chape à mon
위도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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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궁. 이번에 리퍼 뽕 줄게요, 님들.
필요해.
라인 지울게. 아, 못 지운다. 라인 지울게, 라인 지울게, 라인 지울게, 라인 지울게.
넌 강해졌다. 돌격해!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아, 라인 때리면 죽는데 저거.
내가 계속
까비.
치료받아.
아, 디바 계속 힐 주는데 터지네, 까비. 라인 필, 라인 필. 거점에 라인 필. 우리 라인도 필이야, 근데.
네.
나이스. 나이스 라인 형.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지.
<laughs> 이 층에 힐한데 디, 위도우 형 잠깐만. 나이스. 아이, 골드 절대 안 나온다니까요. 오른쪽 방에 하나 혼자. 내려와요. 우리 메카 없어요. 조심해요, 님들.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메카 없어. 너프 온다. 숨어요, 숨어요, 숨어. 석양 너프야, 석양 너프. 아! 아, <laughs> 그림자 밝기. 나 힐 밴이야, 조심해, 님들.
계속 치료해줄게.
디바형 잠깐만. 와, 뭐야, 위도우. 일단 우리 초월 썼거든요? 아, 근데 이거 이득 못 볼 것 같은데. 나이스! 디바컷, 디바컷, 할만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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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하다. 우리 야타 원힐이니까 사리면서 해야 돼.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
야타 원힐이야, 우리. 조심조심. 나이스. 오, 오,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라인 형 뒤로 쭉 빼봐, 나. 가는 중이야, 지금. 더 빼야 돼. 나이스, 나이스. 오, 디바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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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케어.
남은 시간
나 뽕 있어, 이번에.
이제 괜찮을 거야.
저기 위도우 궁이에요, 님들. 뚝배기 좀, 뚝배기, 뚝배기. 슬슬 끝나가는 느낌인데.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왼쪽 맥크리. 못 찍었다. 힐 밴! 안 되나? 까비. 석양, 석양, 석양.
괜찮아.
디바컷, 디바컷. 힐 밴!
잠깐만 아프면 돼.
디바 형 사려봐, 사려봐. 나이스. 와, 이거 다 누웠는데 조졌다, 이거. 잠깐만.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리퍼 케어, 리퍼. 리퍼 케어 중. 잡아줘, 이거 맥크리. 나이스.
여기서 막으면 돼.
오른쪽 라인, 라인. 나이스. 오! 뭐야, 뭐야, 뭐야. 거점에 디바, 거점 디바, 거점 디바. 이거, 이거 밀린다, 우리 조심해. 밀린다, 우리. 나이스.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아, 뭐 이런, 뭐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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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샷샷.
아, 확실히 이게 마스터에서 노니까 마음이 편하네. 마스터 쪽 위도우들은 그나마 좀 낫네요. 와, <laughs> 씨. 아까, 아까 전에 진짜 숨도 못 쉬었는데. 아, 과연 삼 승 이 패. 과연, 와, 삼천칠백칠십칠 점.